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지난번에 초보자를 위한 스마트 그리드 봇 테스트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사용자 여러분, 일반 봇을 테스트하는 것은 입금 규모와 코인 수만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흥미롭지 않을 것입니다. 스마트 그리드 어드밴스드로 넘어가는 것이 훨씬 더 흥미진진합니다. 해보죠. 테스트하기 위해 봇 카드로 다시 가서 테스트 봇을 클릭하면 테스터로 이동합니다. 자동 시나리오가 실행되기 시작합니다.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전체 보고서를 열어보겠습니다. 따라서 수익은 칠천이고 최대 하락률은 이천입니다. 요약표에서 엘티씨, 엑스알피, 티알엑스를 제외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익이 가장 낮고 전략이 회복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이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 설정으로 가서 이 세 개의 코인을 제거합니다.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봇이 어떻게 수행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시나리오가 완료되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은 걸 알겠습니다. 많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 경우 수익은 오천이고 최대 하락률은 천오백팔십이입니다. 하지만 전략이 빠르게 회복되어 좋습니다. 이제 매개 변수 중 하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알비 백분율을 칠로 변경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겠습니다. 바로 고급 버전에서는 공격성 수준이 없다는 점을 언급하고 싶습니다. 이 네 가지 매개 변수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초보자와 초보 트레이더를 위해 이 네 가지 매개 변수를 하나로 결합했습니다. 공격성 수준입니다. 시나리오가 완료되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이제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수익은 삼천사백이십사이고 최대 하락률은 칠백삼십육입니다. 알비 백분율을 칠로 변경하는 것은 비엔비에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크기 계수, 알비 동적 계수, 바스켓 이익을 변경하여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부 매개 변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알비 백분율을 십으로 다이나믹 팩터를 이로 설정하고 결과를 확인합니다. 실행을 클릭하고 시나리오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보고서를 열고 결과를 비교합니다. 이 경우 모든 결과가 크게 바뀌었고 전반적인 성능이 저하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알비 백분율을 십으로 다이나믹 팩터를 이로 설정하면 알비 백분율을 칠로 다이나믹 팩터를 일로 설정한 경우에 비해 성능이 떨어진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정은 이전 설정보다 훨씬 좋습니다. 따라서 고급 봇을 테스트했고 무엇을 조정할 수 있는지 보여드렸습니다.